배움에는 쓰임이 있어야 합니다. 꿈에는 실력이 있어야 합니다. 미래에는 비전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되는 대학. 앞서가는 교육으로 행복한 변화를 만듭니다. 앞서가는 생각이 변화를 가능하게 합니다. 학생과 학부모, 기업과 사회 모두가 감동하는 원더풀 대림을 만들기까지 안으로는 기본과 원칙을 지키며 밖으로는 혁신을 실천해왔습니다. 성실한 교양인, 창의적 기술인, 근면한 직업인으로 자라난 대림대학교의 에이스 인재들은 현장 실무형 기술 인재로 사회에서 더욱 빛을 발합니다. 배움을 현장으로, 생각을 실천으로, 대학을 사회로, 꿈을 현실로 이어주는 교육. 겉으로 보이는 성과보다는 과정에서의 경험을 현장과 실무로 이어주며 사회에 기여할 사람을 키우는 것. 산학융합 현장 밀착형 직업교육으로 입학하는 그 순간부터 취업으로 연결되는 혁신적인 시스템입니다. 무엇보다 취업에 강한 경쟁력을 키워주는 독창적 특성화 브랜드 CKI 프로그램, 어디서나 필요한 1인을 키우는 BACE, 국가 직무능력 NCS 기반 교육과정을 통한 사회수요 맞춤형 인재 양성, 기업과의 협업을 통한 앵커기업 선도학과 운영 등 특성화 교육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며 글로컬 산학융합 직업교육 특성화 대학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선택한 분야에 집중할 수 있도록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는 대림대학교. 단순한 취업률을 넘어 미래의 가능성까지 생각하는 교육은 최고의 경쟁력으로 이어집니다.
세계를 향한 넓은 시야와 탁월한 국제감각을 키우는 글로벌 교육, 해외 취업을 위한 다양한 기회까지 대림대학교와 함께하면 세계로 나아가는 꿈을 이루게 됩니다. 학생 중심의 원스톱 서비스 센터, 다양한 환경의 학습 서비스를 지원하는 스마트 스테이션, 그룹 스터디 공간 아이디어 박스, 더 큰 세상이 펼쳐지는 수암 도서관 등 캠퍼스 구석구석 학생이 행복하고 즐거운 대학으로 만들어가기 위한 세심한 배려를 담았습니다. 학생 가까이에서 함께 소통하며 꿈을 이루어가는 대학. 미래를 향한 비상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대림대학교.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대림대학교 스마트팩토리 학부에 대해서 좀 알아보러 왔어요. 마이크로 센서 제어, 그리고 또 반도체 장비 제어 쪽이 굉장히 강하다고 들었거든요. 오늘 한번 다 같이 실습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저희 오늘 체험하러 온 고등학교 학생들인데요.
네, 뭐가 궁금해서 이렇게 왔나요?
<laughs> 네, 저희가 오늘 네, 알겠습니다.
네, 여기 일단 앉으세요. 네.
저희는 그 스마트팩토리 학부가 궁금해서 온 건데 혹시 어떤 학과인지 한번 설명을.
스마트 팩토리 학부요.
네.
스마트 팩토리 분이 체험하러 온 게 이름이 춤추는 로봇이라고 있었잖아요. 우리가 춤추는 로봇이라고 이름을 지은 이유는 저희가 동양미래대, 그다음에 인하대, 그다음에 대림대 3개 대학이 서로 기술 교류를 하면서 기술을 서로 간에 기술을 자랑하는 그런 교류전이 있었습니다. 그때 우리 메카과에서 진행한 것이 춤추는 로봇입니다.
체험하러 온 거거든요.
자, 로봇을 움직여 보겠습니다. 우선 기본 자세를 이제 놓은 상태고요.
네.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관절을 이렇게 꺾어서 한번 움직여 보세요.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 보세요. 싸이 형태를 만들었습니다. 그죠?
네.
네. 그리고 여기를 누르면 딱 고정이 됩니다. 네, 고정이 되고요. 요걸 이제 여기에, 여기 이제 저장을 하고요.
오, 네. 네.
다시 원 상태로, 초기 상태로 놔주고요.
오.
예.
오.
그 다음에 싸이가 되면 되죠.
네.
싸이가 되는지 보겠습니다.
오. 와. 오. 와.
새가 됐습니다.
오. 진짜 신기하네요. 네.
네.
체험하러 온 거거든요.
약간 이런 자세 어때?
아, 그럼 내가 아래로 꺾을게.
어, 내가 위로 꺾으면 돼?
너가 위로 꺾으면 돼. 이거지.
어, 그 자세 맞아.
아, 잘 됐네요.
멋있는데?
로봇 어땠어요?
되게 재밌었어요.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자, 지금 우리가 체험할 곳은요, 여기 전기전자 실습실이라고 있습니다.
네.
이 안에서 지금 센서 실습을 하고 있습니다. 고등학생들이.
네네.
그래서 우리가 같이 참여해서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저희한테 소개 좀 부탁하겠습니다.
아, 네. 저는 스마트 팩토리 학부의 안영기 교수입니다. 지금 수업하는 이 수업은 스마트 팩토리에 필요한 그 자동화에 필요한 센서를 기초부터 이제 가르쳐주기 위해서 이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희도 같이 체험할 수 있을까요?
아, 네. 저기 빈자리가 다섯 자리가 있네요. 저기 앉아서 같이 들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아까 그 센서 지금 연결 다 돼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지금 연장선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아까 이 센서를 지금 부착시켰는데 그 센서의 동작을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체험하러 온 거거든요.
그 RC 모터를 한번 켜보고 전원을 넣고 그다음에 DC 모터를 한번 켜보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센서 직접 보고 한번 해보니까 어때요? 뭐 원리를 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우리 주변에 많은 센서들이 있는데 이런 센서들이 우리 그 스마트 팩토리 뭐 이런 공장에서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원리를 이해하고 이렇게 보면 많은 공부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한번 실습을 해봤는데 전체적으로 좀 어떤 느낌이었어요?
네. 평소에 해보지 못한 것을 해서 신기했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럼 또 오늘 이제 막 여러 가지 센서들을 다뤄봤잖아요. 또 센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원래 좀 알았었어요?
네.
아, 저는 고등학교 과가 애당초에 공업고등학교 쪽이 아니어서 처음 해봤는데 교수님이 수업을 잘 해주셔서 이해가 잘 되고 잘했던 것 같아요.
네. 아.
수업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느낀 점이나 뭐 그런 거 있으신가요?
고등학교에서 수업을 들었을 때는 약간 교육적인 부분이 강해서 실제 현장에서는 사용되지 않는 거를 배웠다고 생각하면은 이제 실제 현장에서 사용될 수 있는 기술을 직접 배우니까 이제 더 좋은 경험을 했다고 생각됩니다.
예, 저희가 그럼 실제로 오늘 센서 같은 걸 다뤄봤는데 실생활에서 어떻게 좀 쓸 수 있을 것 같은지 어떻게 좀 생각을 좀 듣고 싶은데.
오늘 센서 엄청 여러 개 배웠잖아요.
네.
그중에서 뭐 열감지 센서는 어느 곳에서 막 화재가 났을 때 막 열이 올라가면 이제 그런 거를 발견해줘서 이제 이 위험 경보 같은 거 알려줄 수 있는데 사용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이제 막 빛감지 센서를 이용해서 낮이나 밤이 됐을 때 상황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 같은 걸 넣었을 때 좋게 사용될 수 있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 스마트팩토리 학부는 반도체 장비 전공과 스마트 자동화 전공, 그다음 메카트로닉스 전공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전공이 다 4차 산업혁명에 꼭 필요한 그런 전공으로 여러분들이 와서 최신의 기술을 배우고 싶으면 대림대로 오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자전기 실습실의 안영기 교수였습니다. 다음 실습실로 이동하실까요?
네, 센서 어떻게 좋았어요?
아, 되게 신기했어요.
네.
네.
이번에는 그 반도체 장비에 대해서 체험을 한번 해볼 겁니다. 그래서 반도체 장비 실습실에서 지금 실습하고 있는 고등학교 학생들과 체험 한번 하도록 해볼게요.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무슨 일이세요?
네, 저기 오늘 스마트팩토리 학부 체험하러 온 학생들입니다.
네. 체험 고등학생이에요?
예.
네, 마침 지금 하고 있는 학생들 있으니까 한쪽에서 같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지금 들어오신 여기는 반도체 장비와 관련해서 반도체 장비의 가스 배관이나 플라즈마 시스템, 로봇 같은 거를 배우고 실습하는 장소예요.
네. 네.
그래서 지금 반도체 장비 로봇 움직이고 플라즈마 시스템을 작동을 시켜보려고 했으니까 마침 같이 옆에서 제 설명대로 같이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여기서는 여기 지금 보이는 반도체 웨이퍼를 그대로 이 로봇이 들어서 여기다가 들어가서 공정을 하고 다시 꺼내놓을 거예요. 자, 그래서 맨 처음에 요 로봇이 앞으로 가야겠죠. 그래서 화면에 보이는 반송운전 로봇 전진을 누르시면 돼요.
네.
네, 그러면 앞으로 갔죠?
네.
요게 지금 카세트거든요. 카세트 단위 하강 있어요. 그거를 눌러보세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 보이는 것처럼 로봇이 웨이퍼를 들었어요. 저거를 잡을 거예요. 반송 로봇 운전해 보면은 hand vacuum에 흡착이 있습니다. 흡착을 한번 눌러보세요.
네.
자, 그리고 아까 전에 핸드 후진을 누르세요. 그러시면은 여기 있는 학생들만 살짝 여기 툭툭 쳐보면은 싹 여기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네네. 네네.
자, 그러면 요 문을 열어야 되니까 chamber gate open 누르시면 됩니다.
한번 게이트.
반송 로봇 운전에. 자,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 지금 안에
네.
하고, 자, 여기서 웨이퍼를 내려놔야 되니까, 네, 이게 웨이퍼를 잡아다가 플라즈마 안에 챔버에다 집어넣고 반도체 공정을 하는 기본적인 과정이에요.
그러면 이제 네, 저희가 이제 간단하게 실습만 이제 해볼 때는 이 장비만 있으면 되겠네요. 말 그대로.
그렇죠. 간단한 실습들은 이걸로 하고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실제 반도체 장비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는데 어느 정도는 신입사원의 입장으로서는 해볼 수 있을 만한 내용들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대림대학교 스마트팩토리 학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정말 좋은 시간 잘 가졌고요. 저희가 다음에 또 알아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안녕!
Lions roaring in the morning sun, searching for a longer day. People feeling like the light has just come. We must never stop the way. Yeah. Birds chirping and I hear my name. Grass green and so
오케이, 구글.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내가 누구야?
송성민입니다.
앞으로, 중지, 뒤로, 중지, 돌아. 오늘 날씨 어때?
기상 예보에 따르면 오늘 밤 안양 위 예상 기온은 12도이며 곳에 따라 구름이 끼겠습니다.
음악, 라이다, 나한테 와.
The birds have just begun. We will always take a stand for the people, for the land. Let's go back to when we were young.
저는 마스에서 메카봇의 외피를 담당하고 있는 김진재라고 합니다. 이번에 메카봇의 디자인은 별로 경험이 없어서 제대로 만들지 못했지만 앞으로는 더 세련된 디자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스 하드웨어 팀장 신준입니다. 이번에는 기능이 좀 많이 부족했는데 다음에는 파이썬 기반으로 구성된 AI를 조금 더 발전시킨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스 동아리 회장 이성천입니다. 이번에 OpenCV랑 구글 어시스턴트를 쓰면서 좀 여러 가지 느낀 게 있었는데요. 확실히 재밌고 AI라는 분야가 되게 신선하기도 하지만 좀 어렵고 되게 진입장벽도 높은 그런 부분이어가지고 인식률이 좀 안 좋게 나왔는데 다음에 좀 더 좋은 인식률을 가지고 좀 좋은 데이터도 뽑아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2020년 대림테크페어 창의융합 전공 동아리 작품 부문에 나오게 된 자동화 시스템과 유에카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작품은 아두이노 점자 리더기입니다. 시각장애인들의 점자의 원활한 습득을 위한 편의성을 증진시키고 후천적 시각장애인들의 새로운 언어 습득에 대한 어려움을 개선시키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장애인분들의 점자에 대한 이해도와 적응도를 높이고 점자를 모르는 분들도 해당 작품만 있으면 점자를 읽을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시각장애인을 위한 점자 리더기를 웨어러블 시대에 맞추어 장갑 형식으로 기획하고 이를 아두이노를 이용하여 검지에 달린 6개의 버튼 센서가 점자를 눌렀을 때 인식한 점자를 판단한 후 글자를 조합합니다. 글자가 톨키 프로그램을 통해 음성으로 나오게 변환하여 나오도록 시스템을 제작하였습니다.
실제 시각장애인 분들이 점자를 확인하는 방식을 관찰하여 촬영한 영상입니다.
시각장애인들의 점자를 읽는 패턴을 분석하고 점자를 정확하게 확인하기 위해 검지를 점자에 올리고 돌리는 방식을 참고하여 제작하였습니다. 또 점자를 익히기 위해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특정 점자를 잘못 인식했을 때 수정하기 위해 읽은 문자를 다시 인식시키기 위한 되돌리기 버튼을 부착하였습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점자에 대한 진입장벽을 낮추고 머신러닝을 통해 초도작에 저장된 단어를 제외한 차기작 실용화가 기대됩니다. 공학도가 된 이후로 학과에서 공학적인 여러가지 분야의 기술을 배웠지만 저희의 힘으로 창작물을 만드는 점에서 가장 뿌듯하지 않은가 싶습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 아직 미흡한 부분이 많은 초도작이지만 뚜렷한 개선점이 파악됩니다. 실생활에 녹일 수 있는 제품이 되기에는 부족한 점이 보이고 점자를 인식하는 과정을 더 고찰하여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한 과정을 거치면 더욱 완성도가 높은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